안녕하세요, 여러분. 한 사람의 재능이 시대의 감수성과 맞닿을 때 그것은 단순한 성공담을 넘어 하나의 기억으로 남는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장덕이라는 이름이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이유는 화려한 결과보다 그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이 유난히 복합적이기 때문이다. 어린 시절부터 타고난 재능으로 주목받았고 너무 이른 나이에 무대의 중심에 섰으며 그 빛만큼이나 짙은 그림자를 함께 안고 살아야 했던 인물. 이 이야기는 천재라는 수식어 뒤에 가려졌던 성장의 배경과 시대의 공기를 따라 천천히 흘러간다. 장덕은 첼리스트 아버지와 서양화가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났다. 아버지 장규상은 서울시립교향악단에서 활동하며 음악계에서 실력을 인정받았고 일부 기록에 따르면 국립교향악단 창립 과정에도 관여한 인물로 전해진다. 어머니 이숙희는 이화여대 출신의 화가로 여류화가 단체 활동의 중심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져 있다. 예술이 일상처럼 흐르던 가정 환경은 남매에게 자연스럽게 음악과 미술을 삶의 언어로 받아들이게 만들었다. 오빠 장영 역시 어린 시절부터 음악적 재능과 글솜씨를 함께 보여 잡지에 글이 실리기도 했다고 전해진다. 부모는 아들에게는 바이올린을, 딸에게는 피아노를 맡겨 첼리스트 아버지와 함께 가족 트리오를 이루는 장면을 그렸다는 이야기도 있다. 이러한 기대는 당시 예술가 가정에서 흔히 발견되는 교육적 상상력의 한 형태로 해석되곤 한다. 그러나 초등학교 시절 부모의 이혼은 장덕의 일상을 크게 바꾸어 놓았다. 아버지를 따라 서울 도봉산 인근의 작은 사찰에 머무르며 생활하던 시기, 장덕은 혼자 기타를 치며 시간을 보내는 일이 잦아졌다고 전해진다. 이 시기의 경험이 이후 그녀의 음악에 드러나는 고독한 정서와 무관하지 않다는 평가도 있다. 실제로 많은 평론가들은 어린 나이에 겪은 환경 변화가 감수성을 빠르게 성숙시켰다고 분석한다. 이처럼 장덕의 출발점은 단순히 천재 소녀라는 한 줄로 요약되기보다는 예술과 불안정이 공존하던 시대적 가정적 맥락 속에서 형성된 하나의 과정으로 읽힌다. 그 과정은 곧 무대 위의 성공과 내면의 흔들림을 동시에 예고하고 있었다. 어린 시절의 장덕은 또래와 다른 속도로 자라고 있었다. 집안에는 늘 악기와 그림 도구가 있었고 음악을 배우는 일은 특별한 선택이라기보다 일상의 일부에 가까웠다. 일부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장덕은 비교적 이른 나이에 악보를 읽고 멜로디를 만들어내는데 익숙해졌으며 이를 자연스럽게 노래로 옮기는 능력도 함께 키워갔다고 한다. 이러한 환경은 그녀에게 무대 공포보다 표현 욕구를 먼저 심어주었다는 평가로 이어진다. 천구백칠십삼 년 장덕은 인기 어린이 프로그램인 누가 누가 잘하나 동요 경연대회에서 일 등을 차지하며 처음으로 방송을 통해 얼굴을 알렸다. 이 경험은 단순한 수상이 아니라 대중 앞에서 자신의 목소리가 전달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한 순간으로 기록된다.
당시를 회상한 관계자들에 따르면 어린 참가자들 가운데서도 장덕은 감정 표현이 유난히 또렷했고 노래의 흐름을 스스로 이해하며 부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고 전해진다. 이 시기 장덕의 재능은 노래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음악적 감각과 더불어 미술적 소양도 함께 드러났으며 이는 어머니의 영향으로 해석되곤 한다. 예술가 가정에서 자란 아이들이 복합적인 감각을 동시에 키우는 경우는 드물지 않지만 장덕의 경우 두 영역이 서로를 자극하며 빠르게 발전했다는 점에서 주목을 받았다. 일부 평론에서는 이러한 복합 감각이 훗날 그녀가 작사 작곡을 병행하는 싱어송라이터로 성장하는 토대가 되었다고 본다. 방송 출연 이후에도 장덕의 삶은 안정적이지만은 않았다. 학교 생활과 연습, 그리고 가족 환경의 변화가 겹치면서 그녀는 일찍부터 혼자 시간을 보내는 일이 잦았다고 알려져 있다. 이때 기타를 치며 멜로디를 흥얼거리는 습관이 자연스럽게 자리 잡았고 이는 곧 자작곡으로 이어졌다. 초등학교 고학년 무렵부터 스스로 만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는 증언도 여러 차례 언급된다. 주목할 점은 이 시기의 노래들이 또래의 밝은 감정보다는 다소 쓸쓸한 정서를 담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이를 두고 많은 사람들은 어린 나이에 겪은 생활 환경과 감정의 축적이 음악으로 표출된 결과라고 해석한다. 이렇게 장덕의 첫 무대와 초기 창작 경험은 훗날 그녀가 대중음악사에서 특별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는 출발선이 되었다. 부모의 이혼은 장덕의 성장 과정에서 하나의 분기점으로 작용했다. 초등학교 이 학년 무렵 가정이 해체되면서 그녀의 생활 공간과 정서적 기반은 급격히 바뀌었다. 아버지를 따라 서울 도봉산 자락의 작은 사찰에서 지내게 된 시기는 외형적으로는 조용하고 단순해 보였지만 내면에서는 복합적인 감정이 쌓이던 시간으로 전해진다. 당시를 기억하는 주변인들은 장덕이 말수가 줄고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났다고 회상한다. 오빠 장영은 가정교사로 일하며 집을 비우는 일이 잦았고 장덕은 그의 귀가를 기다리며 빈방에서 기타를 치거나 혼자 노래를 부르곤 했다고 한다. 이 시기의 고독은 단순한 외로움에 그치지 않고 감정을 정리하는 방식으로 음악을 선택하게 만든 계기가 되었다는 해석도 있다. 실제로 여러 기록에서는 장덕이 초등학교 육 학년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자작곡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전한다. 그러나 그녀의 노래는 또래의 감성과는 결이 달랐다. 밝고 경쾌한 동요보다는 어둡고 쓸쓸한 분위기의 멜로디와 가사가 주를 이뤘다. 이를 두고 일부 음악평론가들은 나이에 비해 감정의 결이 지나치게 깊었다고 표현하기도 했다. 이러한 경향은 장덕이 사춘기에 접어들며 더욱 두드러졌고 감정 기복이 커졌다는 증언도 남아있다. 공개적으로 확인된 자료에 따르면 이 시기 장덕은 급격한 심리적 불안을 겪었고 가출이나 극단적인 행동을 시도했다는 이야기가 주변을 통해 전해진다.
다만 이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기록이 제한적이어서 많은 경우 전해지는 바에 따르면 혹은 주변인들의 회고에 따르면 이라는 형태로만 언급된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상황이 가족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는 점이다. 어머니 이숙희는 딸의 상태를 지켜보며 음악이 장덕에게 하나의 통로가 될 수 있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어린 시절부터 음악과 미술에 몰두하던 남매의 모습을 떠올리며 이를 보다 체계적인 활동으로 연결시키기로 결심했다는 것이다. 이는 단순한 진로 선택이라기보다 감정의 출구를 마련하려는 시도에 가까웠다고 해석된다. 이 시기의 경험은 장덕의 음악 세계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한다. 가족의 붕괴, 고립된 환경, 그리고 일찍 시작된 창작 활동은 이후 그녀의 노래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고독과 그리움의 정서를 형성했다. 많은 연구자들은 이 시기를 장덕 음악의 정서적 원형이 만들어진 단계로 평가하고 있다. 어머니의 결정 이후 장덕과 오빠 장영의 삶은 새로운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이숙희는 지인을 통해 미 팔군 무대와 연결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고, 이는 당시 젊은 음악인들에게 비교적 드문 기회로 인식되었다. 미 팔군 무대는 단순한 공연장이 아니라 서구 음악과 대중적 감각이 동시에 교차하던 공간이었고, 많은 가수들이 이곳을 통해 실전 경험을 쌓았다. 장덕과 장영 남매 역시 이 무대에 서며 관객 앞에서 노래를 부르는 경험을 반복하게 되었다. 당시 무대에 올랐던 이들은 비교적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다양한 레퍼토리를 소화해야 했고, 이는 장덕에게 음악을 표현의 기술로 체득하게 만든 과정으로 평가된다. 일부 관계자들은 이 시기를 두고 장덕이 자신의 감정을 무대 위에서 조절하고 전달하는 법을 배운 시점이라고 회고한다. 미 활군 무대 출연은 곧 방송가의 관심으로 이어졌다. 공연을 지켜본 방송국 관계자들이 남매에게 주목했고 약 한 달 뒤 티비씨 티비 출연으로 연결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이를 계기로 두 사람은 현이와 덕이라는 이름으로 팀을 꾸리게 되었고, 이는 가족적 유대와 음악적 정체성을 동시에 드러내는 선택으로 해석된다. 천구백칠십육 년 남매는 친구야 친구야 등을 수록한 데뷔 음반을 발표하며 정식 가수로 활동을 시작했다. 이 음반은 대중적으로 큰 파장을 일으키기보다는 신선한 청소년 듀오의 등장으로 서서히 인지도를 쌓아가는 역할을 했다. 특히 주목받은 점은 일부 곡에서 이미 장덕이 작사와 작곡에 관여했다는 사실이었다. 이는 당시 가요계에서 매우 이례적인 사례로 받아들여졌다. 이 시기를 두고 음악계에서는 십 대 소녀가 창작의 주체로 등장했다는 평가와 함께 새로운 흐름의 징후로 해석하는 시각도 나타났다.
아직은 가능성과 실험의 단계였지만 미 팔 군 무대와 방송 데뷔를 거친 이 경험은 장덕이 이후 본격적인 싱어송라이터로 자리 잡는데 결정적인 토대가 되었다는 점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된다. 장덕의 이름이 본격적으로 음악계에 각인되기 시작한 계기는 자작곡을 통해서였다. 남매 듀오 활동을 이어가던 중 그녀가 만든 노래들이 점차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이는 단순히 어린 가수가 아닌 창작자로서의 가능성을 드러내는 신호로 해석되었다. 특히 중학교 시절에 완성한 곡들이 이후 무대와 음반을 통해 소개되면서 장덕의 음악적 깊이에 대한 평가가 자연스럽게 따라붙었다. 그 가운데 가장 많이 언급되는 작품은 소녀와 가로등이다. 이 곡은 장덕이 중학교 이 학년 무렵 작사 작곡한 노래로 알려져 있으며 이혼으로 흩어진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 담긴 작품으로 해석된다. 일부 음악 관계자들은 이 노래가 지닌 서정성과 구조적 완성도가 당시 십 대의 창작물로는 이례적이었다고 평가한다. 멜로디는 단순하지만 감정의 흐름이 분명했고 가사는 직접적인 설명 대신 여백을 남기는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었다. 장덕이 이 곡을 가수 송창식 앞에서 불렀던 일화는 여러 차례 회자된다. 공개된 증언에 따르면 송창식은 곡을 듣고 강한 인상을 받았으며 이를 서울국제가요제에 출품해 볼 것을 권유했다고 전해진다. 다만 최종적으로는 신인 가수 진미령이 이 곡을 받아 엠비씨 서울가요제에 출전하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장덕은 작곡가로서 무대에 함께 올랐다. 당시 규정에 따라 작곡가가 직접 오케스트라를 지휘하는 장면은 많은 이들의 시선을 끌었다. 이 무대를 계기로 장덕은 단숨에 화제의 인물로 떠올랐다. 여고생 작곡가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언론과 대중은 그녀를 천재 소녀로 호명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일부 평론가들은 이러한 수식어가 기대와 부담을 동시에 안겼다고 분석한다. 재능에 대한 찬사는 곧 더 큰 성과를 요구하는 압력으로 이어졌기 때문이다. 이 시기 일본 음악 관계자들이 장덕의 가능성에 주목해 진출을 제안했다는 이야기도 전해진다. 다만 오빠를 제외한 단독 활동 조건이 제시되었고 이에 장덕이 이를 거절했다는 설명이 뒤따른다. 이 선택은 가족과의 유대를 중시했던 그녀의 성향을 보여주는 사례로 종종 언급된다. 이렇게 장덕은 화려한 제안 속에서도 자신만의 기준을 유지하며 음악적 행보를 이어가고 있었다. 장덕은 노래를 통해 이름을 알리는 동시에 화면 속에서도 빠르게 존재감을 드러냈다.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 하이틴 문화가 대중매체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던 시기와 맞물려 그녀의 활동 영역은 음악을 넘어 영화와 드라마로 확장되었다. 당시 가요계와 영화계의 경계는 지금보다 느슨했고 청소년 스타에게는 복수의 무대를 오가는 일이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받아들여졌다. 천구백칠십칠 년 장덕은 고등학교 일 학년의 나이에 영화 내 마음 나도 몰라의 주연으로 출연했다. 이 작품은 청소년기의 감정과 방황을 담아낸 하이틴 영화로 장덕의 이미지와 비교적 잘 맞아떨어졌다는 평가를 받는다.
일부 공개된 회고에 따르면 감독은 이전 작품에서 단역으로 출연했던 장덕의 모습을 보고 주연으로 적합하다고 판단했다고 전해진다. 이 선택은 결과적으로 그녀를 가수 겸 배우라는 위치에 올려놓는 계기가 되었다.
이후 장덕은 우리들의 고교시대를
비롯한 여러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 경험을 쌓았다. 삼 년 남짓한 기간 동안 십여 편의 영화에서 주, 조연으로 모습을 드러냈다는 기록도 있다. 연기력에 대한 평가는 엇갈렸지만 자연스러운 표정과 또래의 정서를 표현하는 능력은 일정 부분 인정받았다는 것이 중론이다. 이는 무대 위에서 감정을 전달해온 경험이 화면 연기로 확장된 결과로 해석되기도 한다. 한편 오빠 장혁 역시 영화 선생님 안녕, 젊음의 도시 등에 출연하며 활동 반경을 넓혔다. 특히 젊음의 도시는 당시 사회 변화와 도시 개발을 배경으로 한 작품으로 남매가 단순한 아이돌적 인기를 넘어 시대적 분위기 속에 놓였음을 보여준다. 이 시기의 활동은 두 사람이 단순한 유행의 산물이 아니라 당대 문화 콘텐츠의 일부로 소비되었음을 시사한다. 그러나 이러한 다방면의 성공 이면에는 과도한 일정과 부담이 함께 존재했다는 지적도 있다. 학업과 연습, 촬영과 공연이 동시에 이어지던 환경은 어린 나이의 장덕에게 결코 가볍지 않은 무게였을 가능성이 크다. 일부 평론가들은 이 시기를 두고 가장 빛났던 시기이자 동시에 균열이 시작된 시점이라고 표현한다. 음악과 연기를 넘나들며 얻은 명성은 그녀를 스타로 만들었지만 그 속도만큼이나 내면의 소모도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다. 천구백칠십구 년을 전후로 장덕의 행보는 급격히 달라지기 시작했다. 고등학교 졸업을 앞둔 시점에서 그녀는 연예 활동을 잠시 접고 어머니를 따라 미국으로 건너갔다. 겉으로 보기에 이는 휴식이자 새로운 공부의 기회처럼 보였지만 여러 기록에서는 이 선택이 심리적 피로와 복합적인 갈등의 누적 결과였다고 전한다. 하이트 스타로서의 소동 이후 장덕에게는 이전과 다른 환경이 필요했던 것으로 해석된다. 미국에서 장덕은 벨몬트 대학을 거쳐 테네시 주립대학교 실용음악과에 진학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 시기 그녀는 한국에서와 달리 비교적 조용한 생활을 이어갔으며 음악을 경쟁이 아닌 학습의 대상으로 다시 마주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일부 주변인들은 이 시간을 두고 장덕이 처음으로 음악을 직업이 아닌 언어로 되돌려 놓은 시기라고 회상한다. 무대와 카메라에서 벗어난 환경은 그녀에게 일정한 안정을 제공했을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새로운 땅에서의 생활은 또 다른 외로움을 동반했다. 공개된 증언에 따르면 장덕은 강한 향수병을 겪었고 한국에서의 기억과 미국에서의 현실 사이에서 흔들리는 시간을 보냈다고 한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천구백팔십 년 한인회가 주최한 송년 파티에서 한 남성을 만나게 된다.
그는 형제들과 함께 리패밀리라는 밴드를 결성해 한인 사회를 중심으로 활동하던 인물로 알려져 있다. 두 사람의 만남은 비교적 빠르게 결혼으로 이어졌다. 천구백팔십일 년 시월 장덕은 어린 나이에 결혼식을 올렸고, 이는 당시 한국 언론에도 간간이 언급되었다. 하지만 이 결혼 생활은 오래 지속되지 못했다. 일부 기록에 따르면 결혼 이후에도 장덕의 내면적 불안과 향수병은 쉽게 해소되지 않았고, 결국 약 이 년 만에 결혼 생활을 정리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천구백팔십삼 년 장덕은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귀국 이후 그녀를 맞이한 현실은 이전과 달랐다. 과거의 하이트 스타 이미지와 미국 체류 이력은 오히려 부담으로 작용했고, 대중의 시선은 이미 새로운 얼굴들로 이동해 있었다. 이 시기는 장덕에게 또 하나의 전환점이었다. 성공과 실패, 기대와 현실이 교차하는 지점에서 그녀는 다시 음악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한국으로 돌아온 이후의 시간은 장덕에게 가장 고요하면서도 무거운 시기로 기록된다. 솔로 이 집과 삼 집을 발표하며 다시 가수로서의 자리를 찾고자 했지만 반응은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의 가요계는 이미 새로운 흐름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과거의 이미지로 기억되던 장덕은 그 변화 속에서 쉽게 자리를 잡지 못했다. 일부 평론가들은 이 시기를 두고 재능의 문제라기보다 시대와의 간극이 컸던 때라고 설명한다.
이 무렵 장덕은 가족과의 연락을 줄이고
한남동의 자취방에서 홀로 지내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전해진다. 음악 작업은 이어졌지만 외부 활동은 최소한으로 제한되었다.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영화 수렁에서 건진 내 딸의 음악 작업에 참여하기도 했으나 심리적 불안은 오히려 더 깊어졌다는 증언이 남아있다. 식사를 거르거나 외출을 피하는 생활이 반복되었다는 이야기도 주변을 통해 전해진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오빠 장영은 다시 한번 동생의 곁으로 다가왔다. 그는 장덕에게 남매 듀오 현이와 덕이의 재결성을 제안했고, 이는 단순한 활동 재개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가족이자 음악적 동반자로서 함께 무대에 서는 선택은 장덕에게 혼자가 아니라는 감각을 되돌려주는 계기가 되었을 가능성이 있다. 많은 이들은 이 결정을 두고 장덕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 중 하나로 평가한다. 천구백팔십오 년 약 칠 년 만에 재결성된 현이와 덕이는 신곡 너 나 좋아해를 발표했다. 이 곡은 경쾌한 리듬과 대중적인 멜로디로 빠르게 인기를 얻으며 공전의 히트를 기록했다. 당시 음악방송과 라디오를 통해 반복적으로 소개되었고, 이는 장덕에게 다시 한번 무대의 중심으로 돌아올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다.
이어 발표된 뒤늦은 후회, 그대의 투정 역시 긍정적인 반응을 얻으며 남매 듀오의 재기는 확실해 보였다.
이 시기를 두고 음악계에서는
장덕이 다시 숨을 고르기 시작한 시간이라는 표현이 사용되곤 한다. 침체와 고립의 시간을 지나 다시 음악을 통해 세상과 연결되는 과정이었기 때문이다. 재결성은 단순한 과거의 반복이 아니라 장덕이 새로운 국면으로 나아가기 위한 준비 단계로 기능하고 있었다. 재결성 이후의 성공은 장덕에게 다시 한번 선택의 기회를 안겨주었다. 남매 듀오로서의 인기가 안정되자 그녀는 솔로 활동을 재개하며 음악적 색채를 보다 분명하게 드러내기 시작했다. 그 결과물이 바로 연이어 발표된 히트곡들이었다. 특히 임 떠난 호는 감정의 밀도와 대중성을 동시에 갖춘 곡으로 평가받으며 큰 반향을 일으켰다. 이 곡은 음악 프로그램에서 연속 오 주 일 위를 기록한 것으로 알려져 있고 장덕의 이름을 다시 가요계 최전선에 올려놓았다.
이 시기 장덕은 이선희, 정소라 등과 함께 천구백팔십 년대를 대표하는 여성 가수 중 한 명으로 언급되기 시작했다.
다만 그녀의 위치는 단순한 가창력에 머물지 않았다. 작사와 작곡을 직접 수행하는 싱어송라이터라는 점에서 장덕은 동시대 여성 가수들 가운데서도 비교적 독보적인 존재로 인식되었다. 일부 평론에서는 이 시기를 두고 여성 창작자가 전면에 나선 초기 사례라고 평가한다.
장덕의 활동은 무대 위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예능 프로그램과 단막극 드라마에도 출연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혔고, 밝고 세련된 외모는 당시 방송 환경과 잘 어우러졌다는 반응을 얻었다. 동시에 그녀는 다른 가수들에게 곡을 제공하거나 음반 프로듀서로 참여하며 음악 제작 전반에 관여했다. 진미령, 이선희, 양하영 등에게 곡을 주었다는 기록이 남아있으며 이은하가 불러 큰 사랑을 받은 미소를 띄우며 나를 보낸 그 모습처럼 역시 장덕의 작품으로 알려져 있다.
이 노래는
발표 당시 제목이 길다는 점으로도 화제를 모았지만 이후 여러 가수들에 의해 리메이크되며 꾸준히 생명력을 이어갔다. 이러한 사례는 장덕의 음악이 특정 시기에 한정되지 않고 감정의 보편성을 지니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근거로 자주 언급된다. 오빠 장영은 이 무렵 가수 활동을 정리하고 매니지먼트 업무에 집중하며 동생의 활동을 뒤에서 지원하는 역할을 맡았다.
그러나 가요계의 흐름은 빠르게 변하고 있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발표된 예정된 시간을 위하여는 이전만큼의 반응을 얻지 못했고 신인 가수들과 새로운 스타일이 대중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다. 이 시기에 장덕은 여전히 능동적으로 음악을 만들고 있었지만 시대의 변화와 맞물려 또 다른 조용한 긴장 속에 놓이게 된다.
천구백구십 년을 앞두고 장덕의 일상은 다시 무거워지고 있었다.
드라마 구리반지 출연과 예능 프로그램 토요일 토요일은 즐거워 출연은 오랜만에 대중 앞에 선 순간이었지만 그것이 새로운 시작으로 이어지지는 못했다.
공개된 기록에 따르면 이 무렵 장덕은 오빠 장영의 건강 문제를 곁에서 돌보는데 많은 시간을 쏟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심리적 부담이 한층 커졌다고 전해진다. 수면의 어려움을 겪었다는 증언도 여러 차례 언급된다.
결국 천구백구십 년 이월 장덕은 이십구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이 소식은 당시 가요계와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받아들여졌다. 정확한 경위에 대해서는 다양한 설명이 존재하지만 많은 보도와 회고에서는 오랜 심리적 고통이 누적된 결과라는 신중한 표현이 사용된다. 동료 가수들은 갑작스러운 이별 앞에서 함께 작업하자고 약속했던 기억을 떠올리며 안타까움을 표했다. 그로부터 약 육 개월 뒤인 같은 해 팔월, 오빠 장영 역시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남매가 잇따라 떠난 사실은 대중에게 더욱 깊은 상실감을 남겼고, 현이와 덕이라는 이름은 비극적 운명과 함께 기억되기 시작했다. 이후 동료 음악인들은 남매의 대표곡을 모아 추모 음반을 발표하며 그들의 작업을 다시 조명했다.
시간이 흐른 뒤에도 장덕의 음악은 반복적으로 소환되었다. 이천십팔 년 가수 최진희가 평양 공연에서 뒤늦은 후회를 부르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되었고, 이 곡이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다는 사실이 재확인되었다. 일부 기록에서는 이 노래가 북한에서도 잘 알려져 있었다는 일화가 전해지며 장덕의 음악이 시대와 경계를 넘어 남아있음을 보여준다. 음악계 관계자들은 장덕을 두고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가장 이른 시기에 등장한 현대적 여성 싱어송라이터 중 한 명이라고 평가한다. 십 대에 데뷔해 노래와 연기를 넘나들었고 작사, 작곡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직접 표현했다는 점에서 그녀의 존재는 여전히 의미를 지닌다. 짧은 생애였지만 남겨진 노래들은 지금도 누군가의 기억 속에서 조용히 재생되고 있다. 장덕의 삶은 재능과 시대, 그리고 개인의 내면이 교차한 기록으로 남아있다. 어린 시절부터 주목받은 재능, 빠른 성공과 반복된 전환, 그리고 끝내 다 안아내지 못한 무게까지. 그러나 그녀가 남긴 노래들은 여전히 감정을 건너며 오늘의 청자에게 도달한다. 비극보다 과정에, 결론보다 여운에 머무를 때 장덕은 하나의 이름이 아니라 하나의 음악으로 남는다. 이 영상에서 사용된 정보와 이미지는 원울루뉴스 닷 티스토리 닷 컴에서 가져온 것입니다. 해당 사이트는 내용의 정확성을 확보하기 위한 주요 참고 자료입니다. 영상에서는 분석과 해설을 위한 목적만으로 활용하며 원문 정보를 왜곡하거나 임의로 수정하지 않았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원울루뉴스 닷 티스토리 닷 컴을 직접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당신의 한 클릭이 더 깊은 이야기를 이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